6월 14일 주일 예배에 저희들이 코로나로 격리병실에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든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시간 우리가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한 목소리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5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254장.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5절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신약성경 요한복음 20장 신약성경 185페이지, 신약성경 185페이지 요한복음 20장 185페이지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30절 31절 30절 31절. 자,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주님의 날을 기억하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이 생명을 저희들이 받고 새롭게 주님 안에서 새 힘을 얻고 강건함을 얻으며 모든 질병을 이기며 또한 세상을 승리하는 귀한 믿음으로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니, 거기 앉아서 찍으세요. 자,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을 보면은 24절부터 12제자 중에 하나인 디두모라 하는 도마, 여러분, 도마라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의심 많은 도마는 믿지를 않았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내가 눈으로 보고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고 손자국에 못자국을 만져봐야 내가 믿겠다 이렇게 하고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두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도마가 있는데 나타나셔서 도마하고 이제 예수님과의 대화가 요 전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26절 보니 20장 26절 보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것은 믿음입니다. 이 믿음 있는 자가 되라고 도마에게 말씀하셨을 때 도마는 뭐라 그럽니까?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고 도마는 고백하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도마입니다. 도마는 예수님이 죽은 걸 눈으로 분명히 봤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 돌아가신 거를 봤기 때문에 다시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지 않은 것이에요. 예수님이 생명이라는 사실을 믿지 않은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세상에서는 자기 눈으로 보지 못하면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 6월 7일자 중앙일보에 예배를 드려도 안 드려도 망한다. 개척교회는 생사 기로에 서 있다라는 문기를 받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가 간판이 그 매스컴에 바로 떴습니다. 그래서 모르던 사람들도 소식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계속 연락이 와서 사실은 부활교회가 갑자기 유명해졌습니다. 아무튼 제가 부활교회가 매스컴에 떠서 그것이 저를 괴롭힌 게 아니라 예배를 드려도 망하고 안 드려도 망한다는 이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예배라는 것은 우리가 드릴 때 망하고 흥하는 것이 없습니다. 예배는 이미 우리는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생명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이미 우리는 살아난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안 드리는 것은 분명히 망하는 것이지만 예배 드릴 때 생명이 있는 것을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한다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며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게 하기 위해서 성경 말씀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생명을 얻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요새 사람들이 왜 코로나를 무서워합니까? 세상 사람들이 코로나를 무서워하는 이유는 죽을까 하기 때문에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걸리면 죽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서워합니다. 그들은 죽어도 산다는 예수님의 말씀, 즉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생명을 전해야만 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을 교회가 전하지 않으면 많은 영혼들은 그냥 사망으로 끌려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 이 시대에 교회가 잠잠하면 여러분, 교회가 잠잠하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죽든지 살든지 예수가 생명이라는 것을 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끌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한 번 사는 것은 인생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요새 사람들은 그것을 믿지 않습니다. 너무 문화적으로, 너무 경제적으로, 너무 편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신 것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의 모든 현대인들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한 이 생명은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지며 우리가 믿음으로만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날마다 힘든 세상 가운데서 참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도.